자기의 그렇게 참 하나님 앞에서 헌신했던 것을 이제는 그것을 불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민족을 위한 그런 헌신으로 드리는 것이다. 손가락 사이로 너의 모습을 다 보신다. 자선을 해라. charity로 자꾸 이렇게 나눠줘라. 가치가 있어야 복이 그에게 임하는 것이다. 그냥 대제사장이 축복했으니까 그 복이 그대로 흘러가고 제사장이 축복했으니까 흘러가고 그런 것이 아니다. 뭐 영적인 문제라 물질적인 문제라 생활의 어떤 문제, 그것을 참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고 해결하기 위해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려서, 그러니까 나실인이 서원을 하고 그렇게 행동을 하는 것은 대제사장의 거룩에 해당된다. 여기에 나오는 모든 말씀에 그것이 의미하는 것이 뭘까? 이것을 랍비들은 그렇게 추구하고 의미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민수기에서는 나실인에 대한 얘기가 나올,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사사기에 태어나면서부터 나실인으로 되어 있는 이 삼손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사도행전에서는 사도 바울이 이렇게 서원에서 이렇게 머리를 깎고 하는 그러한 어, 나실인의 어, 그런 그 세 가지 조건 중에 하나 나오는 그런 것을 행하는, 그래서 법을 잘 지키고 있다 하는 걸 보이는 그런 내용인데, 아무튼 어, 민수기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칠 장 팔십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고핫 자손들 다 매는 건데, 어, 여기 게르손 자손은 그 다음에 가령 휘장이라든지 덮는, 덮는 것에 맨 처음에 덮는 것을 성막이라고 그러죠. 똑같은 그런 그 tabernacle. 그리고 그 위에 덮는 것을 커버, 덮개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해달의 가죽 이렇게 했는데, 그런 거며 또 밖에 어, 드리워진 그러한 그 어, 막들, 그런 것들을 운반을 하고, 그 다음에 어, 나머지는 이제 므라리 자손들은 어, 큰 널판들, 기둥들, 또 거기에 딸린 것들, 그런 것들을 다 이동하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고핫 자손이 제일 어, 좀 거룩한 물건들이라고 할까? 제일 거룩한 것. 게르손은 그 다음, 또 므라리는 그 다음, 이런 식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레위 족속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 있어서 고난을 받고 종으로 있을 때도 레위 족속은 좀 보호를 받았다고 그래요. 그때도. 그래서 다른 부족들은, 지파들은 더 일도 많이 하고 고난을 더 받고 그랬는데 레위 족속만은 그때도 보호를, 보호를, 보호를 받았다. 그래서 그런지 이 레위 족속은 인구수가 적어요. 그러니까 고난을 받을수록 자손의 숫자는 더 많아진다. 그래서 그 얘기를 특별히 이렇게 랍비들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지파들은 숫자가 많은데 여기는 이만 이천삼백 이런 정도로. 그리고 또 황소를 만들어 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가지고 그런 그 죄를 지었을 때 그것을 거절하고 참가하지 않은 탓으로 레위 지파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뻐 받으시고 그것을 들어 쓰셔서 이렇게 거룩한 일을 맡기는, 그 전에는 장자들이 다 맡고 있었는데, 그래서 참 어, 그것을 하나님께서 높이 사셔서 끝까지 그대로도 계속 레위 지파를 돌보시는, 그래서 레위 지파는 다 내 것이다 이렇게 하시면서, 물론 모든 열두 지파가 다 하나님의 것이지만은 그렇게 귀하게 쓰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정한 사람의 처리 오 장에 보면 모세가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문둥병 환자, 유출병 있는 자, 주검으로 부정케 된 자를 다 진 밖으로 내어 보내되 무릇 남녀하고 다 진 밖으로 내어 보내어 그들로 진을 더럽히게 말라. 내가 그 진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거기 거하시기 때문에 부정한 자가 하나님의 영광 가까이 있으면 사망을 당하거나 어려움을 당하기 때문에 미리서 진 밖에, 그래서 성막과 거기에 제일 거룩한 무리들이 있고, 그 다음에 덜 거룩한 그룹, 그 다음에는 어 좀 그 부정한 그룹, 이렇게. 그리고 오 절에는 죄에 대한 값, 무엇을 어, 갚아줘야 될 그런 그 남은 물건을 어, 잘못 사용했거나 가져갔거나 뭐 도적질했거나 했던 그런 것들에 대한 것이 여기에 또 나오는데, 특별히 여기서 팔 절에 보면 사람이 죽고 없다.
여기 보면 죄 값을 받을 만한 친족이 없다. 근데 이 말은 다 친족이 있는데 이방인으로서 거기 와서 살다가 죽고 그 이방인으로 개종을 했기 때문에 자기 이방인으로서의 친족들은 다 이미 다 끊어졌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 그렇게 돈을 갚을 데가 없으니까 그런 때는 이 좀 여호와께 제사장에게로 돌려라. 그래서 어 갚을 때는 오분의 일을 더한다 이렇게 되는데, 이제 랍비들이 해석하기는 오분의 일을 더하려면은 본래 도적질한 것에 사분의 일을 더하면은 전체가 다섯 덩어리가 돼서 오분의 일을 더한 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사분의 일을 더하라는 거지. 그 다음에는 이제 십일 절부터서 십일 절부터서 삼십일 절까지는 아내의 간통을 밝히는, 아, 밝히는 어, 절차. 그런데 그렇게 해서도 죽지 않고 깨끗하다는 것이 증명이 되면은 그 여인은 저 이십팔 절에 해를 받지 않고 잉태하리라. 그래서 잉태를 하더라도 어, 고통을 덜 받고 잉태를 하는 축복을 누렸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런 일을 소타 이렇게 하는데, 그건 가정의 순결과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의심이 나는 것, 그 의심을 없애기 어려운데, 그러나 제사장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하면은 그 의심을 더 이상 갖지 않게 된다. 아, 그러한 그 좋은 점인데, 그 물이 바로 그 물두멍, 여인들의 그 손거울로 만든 그 물두멍, 그것이 이 의심을 없애고 또 여인으로 하여금 더 축복을 누리게 하는 그런 것으로 사용되었다. 근데 만약에 그것을 할 때 마시기 전에 맹세할 때 내가 사실 그렇게 에, 행했다. 남은 남자와 다른 남자와 동침했다. 그렇게 고백하면은 그 물을 마실 필요가 없고 죽을 필요도 없고, 그러나 그렇게 하면은 이혼을 하도록 이렇게 법으로 했다고 그럽니다. 육 장에는 나실인과 그 다음에 아론의 축복이 나오는데, 나실인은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거예요. 이건 뭐 누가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니고 강제로 하는 것도 아니고 어, 자원해서 하는 건데, 적어도 한 달 이상 이렇게 기간을 이제 자기가 정해서 하는데, 그렇게 내가 나실인으로 하나님 앞에서 얼마 동안 이렇게 하겠다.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 서원했으면 반드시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하느냐? 아주 포도나무에서 나가서 일체 먹지 말라. 아, 포도나무가 무슨 어, 특별히 뭐 어, 의미가 있느냐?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겠는데, 이제 랍비들 해석은 하여튼 이 포도주 하는 건 이 알코올이 거기에 놔 따다가 놔두면은 거기에 있는 효모에서 술이 되잖아요. 그래서 알코올 성분이 들어간 거. 그러니까 사람들이 대부분 뭐 해가지고 실수하고 어, 잘못하게 되는 것이 이 술이기 때문에 술을 일체 아주 그냥 어, 씨까지도 껍질이라도 그런 것도 일체 가까이 하지 않도록 못하 그렇게 철저하게 해라. 포도주는 어떻게 보면 기쁨을 주고 좋은 그런 거기 때문에 그렇게 했는데, 그런 기쁨의 쾌락이나 이런 것들을 일체 다 끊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헌신해서 드린다. 또 머리를 깎지 않는다. 머리를 깎지 않는다는 것은 뭘 의미를 하겠습니까? 좋게 보인다는 거지요. 그래서 유혹거리가 되게 한다든지, 머리를 길러서 머리를 많이 길러함으로써 나와 세상과를 절연시킨다, 그런 의미로 머리를 어, 기른다는 거죠. 그래서 머리를 기르고 있으면 아, 저 사람 나실인이구나. 그래서 주변 사람들도 그 사람의 서원한 걸 잘 지킬 수 있도록 좀 조심도 하고 경계를 갖도록. 또 그 다음에는 이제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 시체를 가까이 해서 만졌다 이러면은 그것이 부정하다는 거예요. 시체 만지는 거, 죽음에 대한 거, 죽음. 그래서 어, 자기 형제간이나 부모가 됐거나 누구든지 부정하게 되는 그 일에 참여하지 말라. 그렇죠? 대제사장이라. 그러니까 나실인이 서원을 하고 그렇게 행동을 하는 것은 대제사장의 거룩에 해당된다. 이렇게 랍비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부지불식 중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어떻게 갑자기 어떻게 옆에 죽은 사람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됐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했던 걸 다 무효하고 다시 이렇게 거기에 정결 예식을 어, 팔 절부터서 다시 드리고 계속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사람이 나실인으로 어, 될까? 나실인이 될까? 누구든지 서원하면은 나실인이 되는데 왜 그러면 서원을 하고 나실인이 되려고 할까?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는 상태를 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나실인을 한번 해가지고 성공적으로 마치면은 그 사람을 존경해서 나실인으로 계속 어, 불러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그 상태를 계속 하여튼 유지를 할 수 있도록 도움도 주고 계속해서 나실인으로 불러준다는 거죠. 그래서 누구든지 자기 어떤 문제나 또는 뭐 영적인 문제나 물질적인 문제나 생활의 어떤 문제, 그것을 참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고 해결하기 위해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려서, 그러니까 어, 그 전에는 지금 어, 이 간음한 여자에 대해서 벌을 주는 그러한 것이 나오고, 여기에서는 바로 시작해서 나실인의 얘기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나실인, 나실인은 세상의 쾌락과 어떤 그 미모나 이런 것으로부터 철저히 끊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더 가까이 가도록 하는 그러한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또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러한 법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정해서 나실인으로서 모두가 다 그렇게 살 수는 없을지라도 나실인이 있으면은 일반인들이 그 주변에서 보면서 아, 저분은 하나님께 드려진 거룩한 나실인이구나 그러면서 일반인들도 도움도 받고 또 본인은 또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작정함으로써 영적인 축복을 누리고, 그래서 세상적으로 끌려 들어가는 그런 사람과 하나님 앞에 작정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두 사람의 모습을 대조적으로 여기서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제 다 끝냈을 때 관련된 흠없는 수 번제도 드리고, 그 다음에 속죄제물. 왜 속, 아니, 이 사람이 지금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죄진 일도 없는데 왜 속죄제물 드리냐, 이렇게 이제 또 얘기를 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속죄제물은 람반 같은 랍비는 얘기하기를 이제 어, 그동안의 상태에서 끝나고 이제 다시 본래 상태로 돌아가면서 그동안 금했던 이제 포도주도 마시고 이렇게 하니까 그런 그, 어, 것을 생각함으로써 나실인의 상태를 좀 낮추게 하는 그런 것을 용서받기 위한 그런 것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다. 그리고 또 십팔 절에 보면은 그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 제물 밑에 있는 불에 둘지며, 그래서 자기의 그렇게 참 하나님 앞에서 헌신했던 것을 이제는 그것을 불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민족을 위한 그런 헌신으로 드리는 것이다. 그 다음에는 제사장의 축복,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그러니까 아론과 그 아들들. 그래서 우리는 뭐 축도권, 축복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랍비들은 아론이나 무슨 뭐 대제사, 제사장이 그런 뭐 복을 만들어 가지고 주고 그런 것이 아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가도록 하는 것이고, 그것을 받을 자의 자격은 하나님 앞에서 어, 좀 순종하고 법을 지키고 그 받을 만한 받을 자의 가치가 있어야 복이 그에게 임하는 것이다. 그냥 대제사장이 축복했으니까 그 복이 그대로 흘러가고, 제사장이 축복했으니까 흘러가고 그런 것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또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라. 이렇게 하니까, 아니 왜 꼭 아론 대제사장이나 통해서 이렇게 복을 주십니까? 아, 직접 주세요. <laughs> 직접. 하나님 직접 주세요. 이렇게 어, 백성들이 어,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론이 이렇게 축복을 할 때 손을 들어서 축복을 하는데 그때 손가락을 펴서 한답니다. 이렇게 손가락을 펴서. 그 얘기는 아, 하나님이 내 뒤에서 함께 와서 이렇게 계시고 또 손가락 사이로 너의 모습을 다 보신다. 그런 의미로 그렇게 에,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유대인들은 질문이 항상 많잖아요. 이십사 절에 어떻게 축복하냐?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이게 하나님은, 여호와는 자비의 하나님이시죠. 복을 주시고, 여기서 복은 물질적인, 그리고 또 어, 이, 참 개인의, 개인에게 주시는 모든 하나님의 축복. 그래서 첫 번째 주시는 복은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인데, 또 원할 뿐만 아니라 너를 지키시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복을 받았는데 지키지 못하면은 그것이 다 들어왔다 그냥 솔솔 새 나가버리면 그것도 어, 참 허망한 것이죠. 지켜주시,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은 다 소용이 없다. 이런 얘기. 이제 랍비가 이제 설명하는 것으로 우리가 받은 것을 최고로 잘 지키는 것은 자선을 해라.
charity로 자꾸 이렇게 나눠줘라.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계속 주실 것이 보장을 받는다. 또 두 번째는 여호와는 그 얼굴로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그러나 비추신다. 비추사 은혜 베푸, 비춘다고 하는 것이 어디에 나왔냐 하면은 이 잠언, 잠언 육 장 이십삼 절 이런 걸 말하죠. 법은, 여기서 법은 토라, 원문의 토라, 토라는 빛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명령은 등불이요. 여기서 등불은 저기 촛대, 그리고 거기에서 나오는 빛은 토라 말씀이다. 그래서 어 여기 보면은 하나님이 토라의 말씀에 토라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빛을 비추셔서 지혜와 명철로 하나님의 복을, 하나님의 그 말씀과 계명을 잘 이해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셔서 내가 영적으로 충만해서, 그리고 우리가 먹고만 살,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 모습으로 어, 발전해 나가고 성장해 나가기를 원하시는데, 하나님이 물질적 축복을 주시는 것도 영적으로 잘 되기를 어, 그런 이제 그 용어를 쓰더라고요. No flour, no Torah. 밀가루가 없으면 토라도 없다. 그 먹지 못하면은 그 토라 연구도 못한다는 거죠. 깨닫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얼굴이라고 한다면은 세상에 만드신 만물을 가운데 하나님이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섬세함과 정교함과 위대함과 또 목적과 이런 것들을 깨달을 수가 있다. 그래서 이 토라를 공부를 하면서 하나님의 그러한 그 놀라우신 비밀을 깨달음으로 우리의 영적인 삶이 풍성해지고 더욱더 거룩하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우리가 영, 육적으로 영적으로 참 충만함을 누릴지, 누리는데 그 위에, 그 위에 모든 것을 아주 딱 그 묶는다고 할까, 정점이라고 할까, 이것이 하나님 주시는 평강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기서 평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서로 사람과 사람이 대하더라도 마음에 불안, 불평하, 불편한 점이 있으면 얼굴, 얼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나 아, 여기서 하나님이 얼굴을 향하여 내게로 드사, 이 말은 하나님 내가 부족한 점이 있을지라도 또 죄를 짓고 잘못했을지라도 항상 회개하고 바른 길을 찾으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 내게로 얼굴을 어, 주셔서 내 마음이 참 평안을 갖도록 shalom, shalom을 갖도록 그렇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평강을 누리는데 평강의 삼 단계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가정에서 평강을 누려야 되고 또 국가적으로 평강을 누려야 되고 그리고 월드와이드, 세계적으로 평강을 사모하고 추구를 해야 된다. 그런, 그래서 아론을 통해서 축복을 하는데 지금은 어디에서든지 그 회당에서나 전에 성전에서도 그렇게 했고 또 모임에서도 그렇게 하고 또, 어, 좀 가정에서도 또 아버지가 이렇게 축복 기도를 할 때 이 축복 기도로, 그러니까 우리는 복을 주십시오, 복을 주십시오 기도를 많이 하는데 복의 정의가 뭐냐? 이 세 가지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다. 복을 구한다. 이런 것은 늘 그 안에 이런 것을 간직하고 축복을 하고 또 축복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칠 장에는 감독된 자들이 드린 예물, 열두 지파 두령들이 이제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예물 바치라 하나님의 명령도 안 했고 모세가 힌트도 주고 그러지 않았지만은 이분들 스스로, 그래서 왜 그렇게 했느냐? 예, 랍비들 얘기는 하나님이 성막을 짓기 위해서 그 문 폐물 그리고 가진 것들을 다 내라. 그러니까 이 두령들은 아, 백성들이 내고 혹시 모자란 부분이 있을 테니까 그때 우리가 내야겠다. 그렇게 했는데 아, 이틀 만에 그냥 원하는 물건이 다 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 드릴 것이 없었는데, 그래서 성막이 다 이렇게 지어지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이렇게 다 참 들어진 다음에 그때 기름 발라 거룩하게 구별한 다음에 이제 가만히 보니까 아, 저기에 성막을 움직이는데 이게 뭐 저 무거운 그 널판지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구름 기둥에 따라서 옮겨갈 때 날아가지는 않을 거 아니냐. <laughs> 물론 이 법궤는 법궤를 매는 사람들 하나님이 운반하셨다 이렇게 어, 표현을 하는데 얘기도 하고, 그런데 그래서 어, 소를 소를 두 마리씩 두 두령들이 한 수레씩, 그리고 어, 좀 수소는 한 마리씩, 그래서 열두 마리와 여섯 개의 수레를 이제 모세에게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죽기도 했는데 이거 잘못한 거 아닐까? 그런데 하나님이 받아라. 아, 그래서 그것을 성막 이동할 때 쓰게 해라. 그래서 그걸 받아가지고 게르손 자손들은 지금 그런 휘장이나 막이나 이런 아, 그런 것들을 실어 나르니까 두 수레에다가 소 네 마리, 소 네 마리와 수레 둘, 그리고 므라리 자손은 무거운 것들 들으니까 수레 넷과 소 여덟 마리 이렇게 에, 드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예물을 갖다 드리는데 십이 절에 보면은 제일 일에 예물을 드린 자는 유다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 그 예물은 그 예물은 한데 여기에 시작이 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 우는 접속사잖아요. 그리고 그리고 예물은 성소의 세겔대로 하면서 열두 지파 두령들이 다 똑같은 그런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설명하지 않고 필요한 것만 설명하고 이렇게 하는데, 왜 여기는 열두 두령들이 드리는 예물을 똑같은 것을 열두 번이나 이렇게 반복해서 했을까? 그리고 같은 예물일지라도 드리는 사람의 생각과 계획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의미가 가지고 오는 것이요. 그래서 어 여기에 십삼 절에 지금 은바리 하나 이런 것을 은반, 은바리 했는데, 은반은 이것은 바다를 의미하고 또 은바리는 지구 땅을 의미하는 의미로 이렇게 드렸다. 이렇게 이제 하여튼 보면은 여기에 나오는 모든 말씀에 그것이 의미하는 것이 뭘까? 이것을 랍비들은 그렇게 추구하고 의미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얼른 생각할 때는 그것이 뭐 그렇게 바다고 땅이냐 이렇게 하는지 몰라도 가지고 오는 것을 어떠한 생각으로 가지고 왔을까? 어떠한 마음 자세로. 그리고 이것이 참 억지로 가져왔으면은 하나님 뭘 그렇게 기뻐하시겠어요? 근데 다 하나님이 받으시고 축복하신 것을 보면은 열두 지령, 두령들은 정말 거룩한 삶을 살고 하나님 그만한 가치가 있고 겸손하고, 그러면서 또, 어, 제일 일에 보면은 그의 예물을 가지고 왔다. His offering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기, 그러니까 나손은 자기 돈으로 예물을 다 사고 준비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가지고, 그리고 그 각각에 대해서 다 의미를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하나 드리기 때문에 모양은 같을지라도 그 내용은 다 다른 것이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팔십사 절에는 재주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다 도와서 지었지만은, 그래서 이름을 모세의 성막 이렇게 하는데, 그것을 짓고 하나님 앞에 참 봉헌하고 기름 부어서 구별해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것을 보고 감격하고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데, 열두 두령들은 열두 두령들은 애굽에서 종노릇 할 때 그때 대표들인데, 그래서 자기 동족이 매를 맞거나 어떤 어려움을 당할 때 대신 아주 나서서 보호하고 자기가 참 책임자로서 어떤 것을 어, 매도 맞고 좀 어, 그러한 그러한 그 뛰어난 아, 두령들인데, 여기에도 참 첫날 거룩하게 구별된 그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물 드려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팔십구 절에 어려움을 겪었는데 이제 성막이 세워지고 거룩하게 구별되고 대표들이 백성들을 대신해서, 그래서 개인으로 드렸지만 실제는 그게 그러지만은 회중에 드리는 것으로 하나님이 받으셨다. 그래서 전체를 다 받으시고 모세와 직접 거기서 대면해서 말씀하시는 그런 축복을 다시 회복하는 것을 여기서 보게 됩니다. 할렐루야. 여기에서 그러면 어떤 순서로 드릴 건가 그렇게 이제 모세가 여쭤보니까 하나님이 행진을 할 때 그 순서로 해라. 행진할 때 맨 처음에 유다가 서고 그 다음 잇사갈, 스불론 이렇게 되듯이 그 순서대로 해라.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